첫 번째 조담을 지납니다. 노산 이은상의 설악행각에 의하면 십이선 여탕에는 네 개의 조담이 있다고 합니다. 조는 소 여물을 먹이는 낑을 말합니다. 두 번째 조담 위에 다리를 건너갑니다. 다리가 조담을 둘 나누며 가리고 있습니다. 결국 아름다운 풍광이 훼손되고 말았습니다. 제대로 볼 수 없어 참으로 안타깝습니다. 탐방로 다리 위에서 즐거움을 흔들어 봅니다. 계곡 한 구석을 쓸쓸히 지키고 있는 비석. 천구백육십구 년에 희생된 가톨릭 의대생 열두 명의 넋을 위로하고 있습니다. 네 번째 조담을 만났습니다. 설악행각에는 네 번째 조담은 길이 위험해서 바위를 안고 돌아서 갔다고 전합니다. 산주소 위에 다리를 건넙니다. 가뭄이 들어 물이 많이 야위었습니다. 기세를 잃은 물줄기는 겸손합니다. 허공으로 뛰어올라 구슬이 흩어지는 장관을 끝내 연출하지 못하고 고개 숙이고 흐릅니다. 가을로 접어들며 물이 참으로 맑아졌습니다. 시로락이 하나도 걸치지 않은 계곡의 속살이 그대로 드러납니다. 그야말로 면경지수가 아니던가요. 이 곁을 지나면 지난 세월 저지를 죄상이 고스란히 드러날 것 같기도 합니다. 흑룡이 계곡물을 거슬러 기어오르는 모습을 보신 적이 있나요? 여기서 보시면 됩니다. 화강암 사이에 용암이 관입한 현무암은 마치 꿈틀거리는 용 같습니다.
저 지상에 있는 건가요?
일제 때 만들어 놓은 거 그거.
지상에 있는 전차였던 거죠?
예, 예. 옛날에 동대문, 그 마포의 동대문과 전차가 다녔어요.
아, 우리 저기 저 뭐 김두한 이런 영화 보면 나.
야, 이
아니, 나는 이제 통화하게 된 거지.
<laughs> 뭐 제가 약간
그래서 토목했을 수도 있어. 그래서.
그게 그거니까, 네.
예.
예, 주변 사람들 다.
사람 말소리를 엿듣다 발각된 가재가 줄행랑 칩니다.
간다, 간다, 간다.
그러면 잘
랍스터요.
랍스터야, 랍스터.
Korean small lobster, small Korean lobster.
어저께 유튜브, 유튜브를 봤는데요.
아유, 왼쪽 다리가 없어.
알래스카에서는 킹크랩하고 피자하고 바꿔 먹더라고요.
그지? 왼쪽 다리가 없어.
킹크랩 이만 원 거라고.
아, 네, 거기는 킹크랩이 더 흔하겠네요.
흔하니까.
응봉폭포라는 푯말이 버젓이 걸려 있습니다. 명백한 오류입니다. 문헌에 승폭이라는 이름이 분명하거늘 무엇 때문에 호도하는지 모르겠습니다. 응복폭포는 구선대 위에 있습니다.
용량 보니까 하나
칠음대라고 하는 곳입니다. 노산 선생에 의하면 궁, 상, 각, 치, 우 이 오음에다가 반진과 중안을 더해서 칠음이라고 한다고 합니다.
이리 다녀오세요. 거기 너무 진짜가 너무
옛 사람은 이곳을 이르러 소리는 점차 장대해지고 빛은 차츰 선명해진다고 했습니다. 칠음대를 뒤에 받쳐주는 폭포가 있는데 이를 칠음폭이라 하지요. 이 또한 가뭄으로 기세를 잃었습니다. 영혼을 흔드는 무문한 오케스트라가 아닙니다. 그저 달빛을 타고 살포시 내딛는 요정의 은밀한 외출이라고나 할까요. 차라리 바이올린 소나타가 제격이라 할 것입니다. 칠음대가 끝나고 금세 구선대가 나옵니다. 아홉 선녀가 너울너울 춤을 추던 곳이라는 게지요. 노산은 이곳을 탁조, 타경이라는 말조차 건방지다고 했습니다. 아마도 저 초나라 굴원의 투명한 영혼조차도 이곳에 이르면 오히려 부끄러워할 정도란 얘기이겠죠.
나무에서 떨어진 잣이 물결을 타고 흘러내려왔습니다.
조금만 한 일주일만 있으면 쫙 빠지겠는데.
까고 보니 잣 알이 생각보다 실합니다. 어금니로 물고 지그시 눌러봅니다.
이름 그대로.
잭 하는 소리와 함께 깨집니다.
초등학교.
산 골짜기에 싱그러운 바람이 새어나옵니다.
다시요. 다시요.
물길은 간섭 없이 낭창낭창 유연하게 흘러갑니다. 마치 선녀가 승천하다 떨어뜨려 풀어진 날개와 구름 같네요. 어느덧 응봉폭포에 왔습니다. 길 왼쪽 응봉산에서 계곡으로 직접 떨어집니다. 하지만 응봉폭포는 마른 폭포입니다. 비를 세차게 맞아야만 비로소 숨을 쉴 수 있지요. 울창한 숲 사이로 물은 보이지 않고 암벽만 허전합니다. 계절의 전령사 버섯이 죽은 전나무에서 생명을 틔웠습니다. 잎 없이 피는 꽃이 봄을 이끌고 오듯 꽃 없이 돋는 버섯은 가을을 몰고 옵니다. 함지박골 전망대에 이르렀습니다. 머지않아 십이선 여탕에 당도한다는 표식이기도 하지요. 이곳에는 비가 오거나 가뭄이 들거나 변함없는 작은 폭포가 있습니다. 운무가 가득한 계곡은 이곳과 다른 세상 같습니다. 작년에 공사를 마친 철제 계단이 손님을 맞이합니다.
저렇게 올라오는 사람들이 여기까지 왔다.
첫 번째 탕은 독 웅자를 써서 웅탕이라고 합니다. 생긴 모습이 도관 같다는 이야기이지요. 때문에 독탕이라고도 부르기도 합니다.
네, 그렇습니다. 실수하신 분은 일 대일로 찍는다 그러고, 일 대일로.
두 번째는 사탕이라고 하는데 베틀의 북같이 생겼다고 합니다. 따라서 북탕이라 불리기도 합니다. 그리고 그 유명한 복숭아탕입니다. 무지개 홍자를 써서 홍탕이라고도 하는 곳입니다. 맑은 날 굴 안에 무지개가 생기기 때문입니다. 복숭아탕이라 불리는 연유는 전망대 아래서 동굴을 마주보면 마치 복숭아처럼 생겼기 때문입니다.
응, 저도 안 하는데 보기는 보니까.
아니, 저희 딸이 한 달에 삼, 삼 점 오 기가밖에 안 해줘가지고 못 봐. <laughs>
이게, 이게 대가리 내용이구나.
그렇게 웃어. 그렇게 웃으라고요.
저 아들 있는데 보내주세요. 수렴동! 화이팅! 수렴동! 화이팅! 됐습니까?
우리보다 약한데?
홍탕부터 다시 위쪽으로 눈을 돌립니다. 맨 끝에 용탕을 제외하고는 이름이 없습니다. 노산 선생은 이름이 없기에 더욱 성스럽다고 했지요. 이곳을 노산 선생은 팔폭 팔탕이라 했고 권용정은 오폭 십탕이라 했으며 당시 안내를 맡았던 토박이들은 십이폭 십일탕이라 했다고 합니다. 아마도 물의 양에 따라 달라지는 것이 아닐까 합니다.
그래 그저 면사무소 뒤에서 네. 그, 그, 그 고랑 남면 네. 다리 밑에서 개 잡아먹고
드디어 용탕에 다다랐습니다. 설악행각에 의하면 폭포 옆에 검은 웅덩이를 용혈이라 했습니다. 안내를 맡았던 토박이 말에 의하면 기우초라고 말을 했다고 합니다. 두문폭으로 가는 길, 용탕 곁에서 동곡을 향해 내려다봅니다. 두문폭포에 이르렀습니다. 설악행각에 의하면 노산 선생은 늪지를 넘어 한계사 옛터로 갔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그 길을 찾을 길이 없습니다. 지명을 고증 없이 함부로 불러 노선이 헝클어져 추정이 불가능합니다. 오늘을 사는 사람에게 남겨진 숙제입니다.
오늘 박 선생님을 따라서 십이선녀탕 우리 등산을 왔는데 너무너무 재밌어요. 우리 오늘 처음 참석한 우리 창수 형도 있고 우리 베테랑 우리 김건과 우리 안병과 함께 너무너무 즐거웠습니다. 본래 우리 대성령을 거쳐서 장수대까지 가는 게 목표였지만 오늘 날씨 관계로 오늘 이 정도 했지만 다음을 더 기대하게 하는 어, 최고의 등산이었습니다. 날씨가 너무너무 좋, 좋습니다. 예. 아, 고맙습니다.